자, 이제는 어, 도정기, 예. 도정기 아까 이제 설명드렸지만 여기는 정확하게 이제 브이아이피 도정기라고 딱 이렇게 도정되어서 나오는, 어, 요거 가정에서 요즘 많이 또 갖고 계시죠. 아까 설명을 어, 드렸지만, 예, 저 뒤쪽에도 어, 있습니다. 아까 설명드린 내용이네요. 어, 그래서 도정기는 어, 정식 명칭이 도정기가 있고 증미기가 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안쪽에 뒤쪽에는 다 증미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저거는 컨베이어까지 어, 장치가 되어 있고, 요것도 어, 장치가 다 되어 있어서 옛날에는 이 아래쪽에서 이렇게 <laughs> 쌀을 받아 끄집어내는데, 아, 지금은 한번 보시면 이렇게 이제 어, 되어 있네요. 그 다음에 자, 여기서는 크라스 콤바인인데 소형 크라스 콤바인으로 이 콩 탈곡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콩 탈곡할 때 낫으로 베는 거 말씀드렸지만, 어, 허리 참 관절 큰일 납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식으로 어, 시군농기술센터에 가시면 어, 이 임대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하루 빌리는데 뭐 금방 그거 하니까 이렇게 사용을 어, 하시면 되겠습니다.